우리 코코야. 저번에 안 익은 브로콜리 먹고서 마음에 들었는지 이제는 <laughs> 시장 봐온 바구니 속에. 어머, 저 위에 거를 너 언제 그렇게 뜯어먹었어? 어머, 어머, 어머. 저 위에 왜 이렇게 그걸 다 뜯어먹었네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이건 채식주의자도 아닌 것이 뭐 이렇게. 야, 너 나 닮았냐? 어? 엄마가 채소로, 그 채소, 과일, 야채, 뭐 채소, 과일, 채소나 야채나 뭐 이런 거 좋아한다고 너도 같이 좋아하는 거야? 어머나, 저는 이제 건드리는 줄 알았더니 진작에 먹고 여기 왜 여기다 올려놨나 했어요, 이걸. 아까 먹으려고 여기다 올려놓은 거였구나. 네, 그냥 올려져 있길래 냅두고 있었더만. 참나.
땡이 진짜 사고 쳐갖고.
왜 더 올랐어요? 6만 얼마야? 7만 원이야? 미안해요. 말 안 들어서.
지금 58,000원. 58,100원.
그래도 어디야 그게. 에이, 어제 너무 싸게 팔았어요.
이 가시네가 내가 정말 한 500주만 사, 아니야, 한 200주만 사갖고 가시네.
그럼 돈을 나한테 주지. 난 돈, 아, 돈 나 좀 있었구나. 그 돈으로 살 거. 자기야, 우리 코코 좀 봐봐. 나 저렇게 뜯어먹고 있는 줄 몰랐어. 아, 저번에도 좀 먹긴 먹었는데 나는 그냥 그랬 줄 알았거든. 근데 여기 이게 브로콜리가 올라와 있는 거야. 그래서 얘가 왜 올라와 있지?
야, 이거는 만행 아니야? 학대 아니야? 학대? 코코를?
몰라, 얘 옥수수도 저기.
아니, 이렇게 주는 건 학대 아니냐고. 동물 학대.
근데 나는 얘가 생거를 먹을 줄은 몰랐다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먹고 있잖아. 근데 이거 동물 나 볼 땐 동물 학대로 보이는데.
이거 학대야? 아, 그래? 코코! 야, 니네 아빠가 이거 동물학대 같댄다. 안 된다. 응. 얘 학대 같대. 얘 좀 봐. 입에다 물고 너 그거 가지고 어디로 가려고.
조금만 더, 조금만 안 잘라.
<laughs> 내가 안 된다 했더니 저걸 또 아예 물어버려. 코코야.
야, 이거를 다 먹어갖고 얘 배 터지면
아, 다 안 먹지.
자기 빵빵하게 채울 때까지 먹겠지.
아, 배 빵빵하게 채울 때까지? 그럼 진짜 이제 뺏어야 되겠다. 코코? 코코야. 안 돼, 이제 그만. 그만. 이제 엄마가 치울 거야. 그만 먹어. 너무 많이 먹었어. 배고파? 아, 더 맛있는 거 주면 저거 안 먹어? 저건 그냥 궁여지책, 어? 먹는 거야? 근데 야, 이놈아, 너 살 뺀다고 하는 놈이 저런 걸 갖다 먹으면 어떡해. 응? 원래 강아지는 채소는 많이 먹는 게 아니래. 너 단백질 90에 저기 탄수화물 10 정도가 딱 좋대. 그렇게 먹어야 되는데 탄수화물 대용으로 다 저거 채우는 거야?
개 풀 뜯어먹는 소리 한다 그러는데 너 진짜 개 풀 뜯어먹는, 풀 뜯어먹는 강아지. 저것도 뭐 풀이라고 보면 풀이니까. 그치? 야, 너 지금 여기 벌써 초록색 물이 살짝 들고 있잖아. 너 오늘 씻었어. 아까 좀 전에 씻고 왔잖아. 코코. 엄마가 줬잖아. 아까 엄마가 열빙어 줬잖아. 그럼 그거로 다 끝내야지. 코코. 안 돼. 그만 먹읍시다. 선생님한테 눈 있는데 좀 잘라달라고 우리 코코 데리고 가야 되겠다. 잘못하면 눈 찌르겠네. 응? 우리 이쁜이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어느 높이에서 봐야지 우리 이쁜이가 더 이쁘지? 엄마 눈높이에서 예쁘니까 이 카메라 렌즈가 엄마 눈높이까지 와야 되나? 눈 있는 데까지?
내가 볼 때 이벤트 아니 진짜 뭐냐 그거.
응. 까꿍.